우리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나의 하나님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나의 하나님, 나의 여호와께 내가 찬양합니다. 이 우리라는 그 표현에는 나의 역할이 상대적으로 약해질 수 있습니다. 나는 조금 안 해도 한발 물러서도 이 우리라는 그 무리 가운데 있으면 크게 티가 안 난다라는 거예요. 찬양에 있어서는 우리가 함께 찬양을 하지만 그 찬양 가운데 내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가진 것을 온전히 쏟아붓는 나의 고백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혹은 내가 지금 무리에 묻혀서 그냥 휩쓸려 가듯이 그렇게 찬양하고 있지 않는지, 나의 하나님을 내가 노래하는데 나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시냐? 나의 힘이신 하나님, 나의 노래이신 하나님, 나의 구원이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내가 노래하고 그 하나님께 내가 영광을 올려드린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존재를 먼저 높여드리는 것, 그것이 우리가 찬양함에 있어서 찬양의 그 자세로서 우리가 가져야 되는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어떠한 존재이신지, 그것을 먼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먼저 찬양하고 예배하는 저들의 고백, 그들의 고백, 우리의 고백이 아니라요, 나의 고백이 되도록. 이들이 지금 하나님을 찬양하지만 그 고백이 이들만의 고백이 아니라 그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그 가사를 묵상하면서 또 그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